세상에서 가장 쉽게 영어를 가르쳐드립니다. 저는 Segayoung 선생님 에이미입니다. 오늘 여러분이랑 함께 공부해 볼 단어는 바로 ever에 관련된 것입니다. 어떤 분이 저한테 이제 질문을 주시기를 ever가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다. ever의 뜻이랑 그리고 ever가 어떨 때 쓰이는지 그 쓰임들을 좀 총정리를 해달라라고 얘기를 하셔서 오늘은 ever에 대한 이야기를 좀 담아 보려고 합니다. ever는 여러분이 뭐 다른 뭐 예뻐요, 아름다워요 같은 형용사라던가 아니면 자요, 의자에 앉아요, 먹어요 라는 그런 동사들 같이 ever 자체만으로 뭔가 의미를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아이는 아닙니다. ever는 어떤 완벽한 문장 안에 쏙 집어넣어서 뭔가 의미를 조금 더 살아나게 해주거나 강조해주는 역할 정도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아이인데요. 그럼 어떤 식으로 ever를 해석해야 되느냐라고 봤을 때 그냥 여러분이 좀 생각하기 쉽게 예전에 한 번이라도 이런 뉘앙스로 ever를 기억하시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한 번이라도 같은 의미가 잘 살아나게 할 수 있는 그런 구성에서 ever를 아주 여러분들이 흔히 보셨을 거예요. 제일 처음으로 여러분이 아마 뭐뭐 한 적 있니? 라고 경험을 물어볼 때 예를 들어 뭐, 뭐 타본 적 있니? 어디 가본 적 있니? 뭐 먹어본 적 있니? 이렇게 물어볼 때 Have you ever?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거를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자, 현재 완료 형태를 설명할 때 제가 현재 완료를 경험을 물어보거나 경험을 얘기해 줄 때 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ever를 떼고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너 유럽 가본 적 있냐? 라고 물어보고 싶을 때 굳이 ever를 붙이지 않고 Have you traveled to Europe? 이렇게 해줄 수도 있겠죠. 있겠지만 여기에다가 한 번이라도 예전에 유럽 가본 적 있니? 이런 식으로 어감을 조금 더 살려주고 싶은 거예요. 그럼 그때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이 바로 ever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가본 적 있어? 이런 것보다도 한 번이라도 그런 데 가본 적 있냐? 라는 식으로 여태까지 살면서 언제라도 한 번이라도 이런 느낌의 ever를 넣어주시면 Have you ever traveled to Europe? 너 한 번이라도 유럽 가본 적 있냐? 예전에? 이런 의미가 잘 살아나게 되는 것이죠. ever 때문에 그렇게 문장의 의미가 더 살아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대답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나 유럽 가본 적 없는데 할 때 ever를 빼고 하셔도 말은 됩니다. No, I haven't been to Europe.
No, I haven't been to Europe 해서 have not을 쓴 haven't been to를 써도 나 유럽 가본 적 없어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의미를 조금 더 부여해주고 싶은 거죠. 내가 살면서 한 번도 유럽을 가본 적이 없다 라는 어감을 조금 더 넣어주고 싶으면 ever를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부정에 한 번도 뭐뭐 해본 적 없다라고 얘기할 때는 not의 ever의 느낌을 짬뽕을 해주면 그게 never가 됩니다. 그래서 한 번도 유럽 가본 적 없는데 라고 될 때는 No, I have never been to Europe. No, I have never been to Europe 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ever를 여러분이 자주 보았음직한 어, 그런 경우는 최상급이랑 또 ever가 아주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내가 여태까지 본 것 중 최고, 내가 여태까지 먹어본 것 중 최고, 이런 식으로 최고긴 최고인데 가장 좋긴 한데 여태까지 해본 것 중 최고, 이런 느낌을 조금 넣을 때 ever를 쓸 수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이거는 정말 최고의 컵케이크야 라고 얘기를 하고 싶을 때 ever를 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랬을 때 This is the best cupcake. This is the best cupcake 해도 충분히 이거 제일 맛있는 컵케이크야 라는 의미를 표현하실 수 있겠지만 여기에 내가 여태까지 경험해 본 것 중, 내가 본 것 중, 겪어본 것 중 이런 느낌을 넣어주시려면 맨 끝에 ever 하나만 달아주시면 그 의미가 확 살아나게 됩니다. 그래서 This is the best cupcake ever. This is the best cupcake ever 라고 ever를 넣어주시면 내가 먹어봤던 컵케이크 중에 최고인 것 같아 라는 의미를 표현해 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 식으로 또 하나 해보면 뭐 영화를 보는데 영화가 정말 정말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This is the worst movie. This is the worst movie 하면 그건 최악의 영화다 라고 얘기가 충분히 전해지지만 내가 여태까지 겪어본 것 중에, 본 것 중에 이런 느낌을 조금 더 살려주고 싶다면 ever를 맨 끝에 붙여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This is the worst movie ever. This is the worst movie ever 하면 내가 본 것 중에 제일 형편없는 영화야 라는 의미를 더 잘 살려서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방금 전까지는 여러분이 최상급이랑 ever의 그 잘 어울리는 조합을 보셨다면 비교급과도 이런 조합이 아주 잘 어우러질 수 있습니다. 비교급을 쓸 때 여러분이 비교급을 쓰고 뭐뭐보다 더 할 때 than을 쓰셨잖아요. T H A N의 than을 쓰셨고 그 뒤에 비교하는 대상을 두었었어요. 그런데 그런 비교급의 문장에서 than 뒤에 ever를 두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김치 부침개를 오늘 하나 구웠단 말이에요. 구웠는데 그냥 this is better. 어, 이게 아까 것보다 더 낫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냥 this is better 라고 할 수 있겠지만 this is better than ever 하고 than ever를 뒤에다 붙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this is better than ever.
This is better than ever 하면은 어떤 뜻이 되냐면 여태까지 시도해본 것 중에 가장 잘 된, 이것보다 더 잘 될 수는 없는 이런 느낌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즉 비교급에다가 than ever를 붙이면 제일 잘 됐다라는 최상급의 의미처럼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this is better than ever 그러면은 여태까지 해본 것 중에 제일 잘 된 거네. 이것보다 더 잘 될 수는 없는 거야 정도의 의미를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또 굉장히 중대한 사안이 있어요. 그러면 it is more important. It is more important. It is more important. 이게 더 중요하다고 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than ever를 붙이면 it is more important than ever. It is more important than ever 라고 than ever를 붙여주면 이게 어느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하다라는 의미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비교급에다가 than ever를 붙이면 왠지 가장 중요하고 무엇보다도 가장 잘 됐고 라는 최상급의 의미처럼 표현이 된다라는 점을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다음 ever는 if 다음에 ever가 붙는 경우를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주로 노래 가사에서 저는 되게 많이 이런 표현을 보곤 했는데 if에 ever 없이 주어 동사를 써서도 많이 표현하잖아요. 그래서 if I see you again, 내가 너를 보면 I will return your book. 내가 네 책을 되돌려 줄게. 이런 여러분이 흔히 보시는 if의 문장이죠. 그런데 여기에다가 if ever를 먼저 쓰고 주어 동사를 쓰는 거예요. 즉 if랑 주어 사이에 ever를 쑥 낑겨 넣는 거죠. 그래서 if ever I see you again, if ever I see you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내가 한 번이라도 너를 본다면 이런 느낌이 되는 겁니다. 내가 그냥 너를 만나면 이런 게 아니라 내가 한 번이라도 너를 보면 같은 그런 느낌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는 이제 if I see you again, 내가 너 만나면 내가 책 돌려줄게, I'll return your book 했지만 if ever I see you again 이라고 붙으면 더 이상 이제 자주 만나지지 않을 사람인데 그래도 혹시라도 다시 만나게 되면 같은 그런 의미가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노래 가사에서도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오죠. 뭐 if ever I see you again, 내가 네 얼굴을 다시 보게 되면 this time it'll work out all right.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노래 가사에 다시 내가 한 번이라도 다시 너를 만난다면 이번에는 다 잘 될 거야. 우리 관계가 좋아질 거야. 뭐 이런 식으로 노래 가사에 많이 쓰기도 하죠. 그래서 if ever를 써주면 한 번이라도 다시 뭐뭘 한다면 같은 그런 약간의 간절한 느낌을 더 부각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ever를 보는 사례를 생각해 보면 ever 뒤에 ing 폼이 달려있는, 뒤에 ing가 달려있는 그런 단어가 함께 와서 하이픈으로 연결됐거나 그런 걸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이 이런 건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ever가 쭉 계속 이런 의미를 나타낼 때 표현하기도 해요. 그걸 외우기 좀 쉽게 하려면 저걸 생각해 보시면 돼요. 동화의 맨 뒤에 나오는 구절 중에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왕자님과 공주님은 나중에 행복하게 살았어요 라고 나올 때 보면 맨 끝이 The prince and the princess live happily ever after 해서 쭉 행복하게 살았어요 할 때 그렇게 ever를 쓰잖아요. ever가 쭉 계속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좀 잘 기억해 두시면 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ever 뒤에 ing가 붙는 말을 하이픈으로 연결하는 걸 여러분이 신문이나 뭐 기사 같은 데서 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ever increasing demand of iPhones 이런 식으로 간다던가 아니면 ever loving character 뭐 이런 식으로 간다던가 해서 ever 어쩌구가 돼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Ever increasing demand of iPhones 하면은 계속 쭉쭉쭉쭉 증가해가는 아이폰의 수요를 얘기할 수 있는 거고요. Superman is an ever-loving character. Superman is an ever-loving character 하면은 슈퍼맨은 ever-loving, 계속 사랑을 받는 캐릭터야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ever가 계속 쭉 이란 의미로 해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ever가 어떤 역할을 문장에서 하고 있는지, 뉘앙스를 어떤 식으로 살려주는지, 어떤 구성에서 ever가 자주 우리 눈에 보이게 되는지 등등을 좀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는 ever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